갑자기 동해바다로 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차를 몰고 한계령을 넘어가서 반쯤 휘감아 도는 길이 있어요. 우측에 차를 대놓고 바라보니까 이 풍경이 눈에 확 들어옵니다. 다른 분들은 그냥 지나쳤을 만한 장소에 있는 모습이지요. 오늘 혼자 동해바다로 가게 되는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떠나는 거예요. 불현듯 그냥 바다 구경을 하고 싶어서 떠나는 겁니다. 한계령을 넘어서 도착한 바닷가에는 안개가 많이 드리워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개가 거친 해변을 찾아갔는데요. 백도 해변입니다. 아, 여기 형상물을 찍고 배경으로 파도 치는 모습을 영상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늘 보는 파도인데요. 오늘 보는 파도는 확실히 다릅니다. 오늘 제 모습입니다. 기분은 좀 착잡해서 갔는데 바닷가에 도착을 하게 되면은 울적했던 기분도 확 변화를 맞게 됩니다. 오늘 이 해변은 백도 해변입니다. 등대가 있고 파도 치는 모습, 백사장, 살아 움직이는 파도, 포말, 참 멋집니다. 이렇게 멋진 풍경을 바라보고 있는데 나빴던 기분이 좋아지지 않는다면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딱지치기, 구슬치기, 화투치기, 카드 뭐 이런 놀이를 해서 돈을 따본 적도 없고 또 장난감을 잃기는 해서도 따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골프 같은 것도 별로 취미가 없고 어, 특별하게 마음이 상해 있을 때는 혼자 이런 바다 여행을 즐겨 하기도 합니다. 아마 내가 화투를 쳐서 돈을 좀 땄던지 카드를 좀 해서 돈을 많이 긁어 모았다면 큰 노름꾼이 아마 됐을 겁니다. 저는 모험심도 좀 강하지만 아, 뭘 시작을 하면 끝을 보는 그런 특별한 성격을 갖고 있는 육십일곱 먹은 남성입니다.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별것 다 해봤습니다. 군대 생활을 시작으로 해서 참 구멍가게도 해보고 과일가게도 해보고, 그런데 지금, 어, 이렇게 여유를 갖게 된 것은 다 제가 잘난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저를 보살펴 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살고 있을 그런 팔자가 됐습니다.
오늘 바닷가에 와 보니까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백도해수욕장 조형물인데요. 조개 소라입니다. 엄청 커요. 이렇게 바닷가에 오게 되면 한두 시간 머무는 거 우습게 생각이 됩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고 마는 거죠. 옆에 누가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지만은 혼자 이렇게 영상을 하거나 사진을 찍는 걸 저는 엄청 좋아해요. 가족끼리 와도 나 혼자 이런 걸 즐겨 하거든요. 이렇게 여행을 하다 보면 좋은 생각이 떠오르기도 해요. 또 어떤 때는 기분 나빴던 것을 가져와서 이 바다에 다 던져버리고 갈 때도 있습니다. 올 때 목이 갑갑해서 왔다가 또 떠날 때는 아쉬워서 목이 갑갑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이 그래요. 사실 아름다운 풍경을 다 보고 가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바닷가에는 안개가 꽤 많이 껴 있었기 때문에 시원한 풍경을 제대로 다 즐겨보질 못하고 가는 겁니다. 요새는 주유소에서 기름을 채워 넣으려면 셀프로 해야 됩니다. 카드를 밀어넣고 주유를 억지로 억지로 해서 넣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익숙치를 않아요. 그냥 보고 걷고 말하고 배고프면 먹고 이런 건 자연스러운데요. 아, 주유소에 들려서 셀프 서비스로 기름 넣는 거는 바다 구경하는 것처럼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참 아름다운 풍경을 이렇게 즐겨보고 있습니다. 내 모습을 영상으로 사진으로 직접 찍질 못하는 것이 아쉽기도 하고, 어떻게 기계적으로 조작을 해서 셀카, 어, 촬영을 해보기도 합니다만은 화각 맞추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오늘 사실 하루 저녁 여기서 자고 내일 아침 일출을 보고 가고 싶은데요. 내일 일정이 꽉 찼습니다. 사진 작가가 아닌 사람이 뭐 사진 그렇게 잘 찍으려고 노력을 해봐야 뭐 되겠습니까? 아, 그렇든 저렇든 내가 찍는 대로 찍힌 사진, 그리고 그대로 기록된 영상들이 이 화면에 담겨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육 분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더 길게 이야기를 담고 싶어도 이야기거리가 독특한 것도 없고 또 너무 길게 편집을 해서 올려봤대자 가치가 있다 생각돼서 즐겨보실 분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나름대로 오늘 영상 사진을 한 군데 묶어서 또 남겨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안개가 걷힌 상태의 바닷가 풍경을 남겨보았습니다. 여기는 동해 백도 해수욕장입니다.